어, 뭐야.
너희였구나. 플린스도 왔네.
어, 웬, 웬 감자가?
한밤중에 무슨 급한 일이라도 생긴 거야?
웬 감자가 여기 있죠?
긴급 사태라서요. 제 동료가 절대 기대를 저버리지 않...
그럼 아까처럼
네, 부탁드리...
오케이. 아, 숙박비? 그 플린스랑 한 방 잡으면 안 되나? 어차피 플린스 당신 지금 떳떳하지 못한 상황이잖아, 지금. 어? 진짜 한 방 써요? 진짜 한 방 써요?
이제 긴장 풀고 한숨 돌리자.
잠깐만. 아니, 알았어. 아니, 정실 어필 좀 그만해, 진짜. 아니, 알아, 알아, 알았어. 알았어, 너 다 해먹어, 진짜. 아, 진짜. 아, 화날려 그러네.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우리 사이를 지금, 아, 진짜. 아.
하, 그렇게 하죠.
오케이.
저희가 처음 만난 곳 그때부터 제 등불의 특이한 그랬군요.
어?
형용하기 어려울 정도로 대단한 통찰력이십니다.
그냥 플린스 얼굴만 계속 보여주면 안 되나, 이막 내내? 그러면 나 오디오 두 시간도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좋습니다. 신세도 적고 신뢰를 쌓을 필요도 있으니 조금 솔직해져야겠네요.
뭐야, 얘도. 아, 진짜. 어디까지 솔직해지게요? 아, 진짜. 아, 아, 어떡해.
당신의 추측은 정확합니다.
어?
원소력만으로는 등불 속에 숨을 수 없죠.
원소력만으로는 등불에 숨을 수 없다. 그럼 무슨 힘을 쓴 거지?
두 분은 인간을 잘 아시니 인간이 할 수 있는 일과 없는 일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얘 설마 요정인 거 아니야? 얘 원령인 거 아니에요?
그러나 인간이 할 수 없는 일 중 일부는 인간이 아닌 존재에겐
너 원령이지?
그러니까 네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스네즈나야는 한때 요정의 나라였습니다.
<laughs> Oh my God! 어? 이 남자가 요정이라고요?
이제는 보잘것없는 종족이나 여전히 존재하고는 있죠.
와, 아, 이 정도로 설정 과다면 즉사예요, 저 진짜.
제가 바로 그중 한 명입니다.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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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요정이라고, 플린스가? 아, 잠깐만. 아, 치트키 떡칠한다, 진짜. 그만해. 아이고, 진짜. 이거, 어? <laughs> 잠깐만. 요정이야? 요정이야? 음, 인외? 야, 이렇게 생긴 인외? 아니, 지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저 거의 지금 그 정도급 충격이거든요. 그, 뭐냐, 일본 유명 웹툰이라고 해야 되나, 만화라고 해야 되나, 망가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것 중에서 오크랑 결혼한 인간 남자 그게 있어요. 근데 알고 보니 그 오크가, 오크가 아니라 요정이었거든요. 거의 그거 처음 봤을 때급 충격. 진짜. 너가 요정이라고? 아, 진짜 어쩐지 진짜. 아, 눈이, 눈이 설마 그래서?
아니, 근데 이렇게 퇴폐적으로 생긴 요정 어디 있는데? 너 왜 이렇게 퇴폐적이야, 요정이? <laughs> 진짜 결혼해서 책임져야겠다. 그러니까 내가 아싸가 아니라 요정이라 아싸였던 거임. 그래서 요정이 아 인간 싫어, 아 인간 인간이랑 거리 둘래 했는데 이 요망한 남행자가 지금 요정의 마음에 침투를 했다 이거죠. 전 진짜 잠깐만, 일단 계속 봐.
드넓은 바다 한복판에 있으면 어느 방향으로 헤엄치든 무의미하다고 느껴집니다.
헐. 헉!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남행자라는 파도가 쏙 그냥 뭐
그래서 저는 가라앉으려 했습니다.
어, 어떡해. 아니야, 가라앉지 마. 너 가라앉으면 안 돼.
어둠에 완전히 잠기기 전에 우연히 등지기 전사들에 의해 깨어나 그런 제가 깨어나서 처음 본 빛은 바로 그들의 눈에 어린 빛이었습니다.
아, 아, 그래서 플린스가 등지기에 들어갔구나. 어떡해. 이런 애를 의심한 거야, 너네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도왔어?
플린스 안 도왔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근데 안 도왔을 것 같아.
네, 그들의 분투에 감명을 받았는지 아니면 과거에 저를 겹쳐보았는지는 모르겠으나 오랜만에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충동이 들더군요.
어? 안 돕고 나중에 합류할 줄 알았는데 의외였네. 의, 아, 의외였네가 아니라 의외네.
저는 살아남은 등지기들과 함께 죽은 영웅들을 묻었고 이게 바로 종야의 묘지의 유래입니다.
헐. 아니 근데 요정이 이렇게 요정이 이렇게 생겨도 되는 거냐고. 아 진짜. 아 트위터 난리 나는 소리 또 들린다. 어 그만 들려. 내 머릿속에서 나가. 내 머릿속에서 나가. 지금. 어 진짜.
아, 그건 아닙니다.
어?
등지기가 제일 익숙하다 보니 이 신분으로 인간을 체험하는 게 편했을 뿐이죠.
뭐야? <laughs> 이건 또 뭐죠? <laughs> 아니 뭐야?
정말이야?
지금까지 감시 설사 매복이 있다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알겠어. 그럼 걱정 안 한다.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각방 쓰겠다는 거예요 지금?
또 한참 얘기했네.
아니 신혼 첫날부터 각방 쓰는 사람이 어딨어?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에 대해 알게 돼서 안심했어.
아니 이건 말이 안 되죠. 아니 신혼 첫날에는 무조건 하, 합방. 아니 넌 뭘 또 웃어? 지금 웃을 때가 아니야 너.
<laughs> 의외로 경계심이 많으시군요.
헉! 웃었어? 날 보고 웃었어?
다만 이 이야기는 비밀로 부탁드립니다.
음.
저는 과거사가 터지는 것도 요정이라는 신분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도 원치 않거든요.
아니 그러면, 아니 근데 이거는 호요버스가 좀 괘씸한 게 노드크라이 피비 보여주면서 요정이 있었어 약간 그런 얘기할 때 그 여자 요정을 보여줬거든요. 여성형 요정. 그래서 난 당연히 아 요정에는 남성형이 없나 보구나. 그냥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미지 있잖아요. 요정 막 팅커벨 같은 그런 이미지. 그래서 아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요정이겠구나 했는데 갑자기 이런 건장한 체형의 남성이 난 요정이에요 이러면서 다가오면 어, 알았어요. 일단 제 방으로 들어오세요. 일단 얘기를 좀 나눠봐요 우리.
플린스 말대로 감시하고 있는...
헐.
이쪽입니다.
어? 아, 집에 초대해 주신 거예요? 아, 진짜 플린스, 아, 진짜 또 왜 이러시나, 진짜. 아, 진짜. 아, 저 아직 안 꾸몄다, 아, 못 꾸몄단 말이에요. 아, 진짜.
시간이 없으니 서두르죠.
서두, 서두르자고? 아, 뭘 서둘러요? 어이없어, 진짜. 아, 여기 보는 눈이 너무 많지 않아요?
역시 있었구나.
플린스 씨? 여기 유령, 유령이 좀 많은데.
그럼 우리 셋이 나눠서 보면 세 많은 걸 다 봐야 된다고?
플린스 씨, 설마 도서관 데이트예요, 이거? 아니, 나 책 읽는 거 싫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으로선
아, 그러니까 추천 도서만 읽고 있는데 지금 책을 이렇게나 많이 읽고 있는 거예요? 아, 잠깐만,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플린스 씨, 데이, 데이트 하자는 거 아니에요?
으, 드디어 다 봤다.
안의 사냥에 관한 기록이었습니다.
데이트 하자고 여기 불러놓고서 이러시면 안 되죠.
그분은요?
어?
긴급 상황입니다.
어?
나샤 마을을 떠난 직후 조준 방향은 별모래 해변.
어?
최대한 빨리 나샤 마을로 돌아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헉! 헐!
라우마.
아, 분명 달 사냥꾼의 짓일 거야.
시간이 없습니다. 그자가 이미 준비를 마쳤어요.
헐.
대포로 계속 힘을 증폭시키면 그자가 완전한 형태를 되찾을지도 모르...
헉! 오!
그럼 이제 어쩌지?
그러면은
너무
바로 포격 지점으로 가... 아,
근데 걔가 완전한 힘을 되찾으면 그 노드크라이 전체가 힘을 합쳐도 못 당해낼 거라고 하지 않았어요?
급한 일이니까 빨리 가죠.
우리 망한 거 아님?
역시 여기 있었군요.
헐. 아, 뭐야, 씨.
너 또 대포에 이상한 짓 했지? 이번엔 네 맘대로 안 될걸?
진짜. 저기요. 이러시면 안 돼요. 지금 데이트 방해하시면 안 된다고요.
기대를 소용없다.
하.
나샤 마을 광란의 사냥은 끊임없이 새롭게 솟아난다.
저기요. 그렇게 분탕을 치려고 해도 플린스 씨와 저와는 한 팀이어가지고요.
그들의 유일한 생명줄이지. 이게 바로 내가 그들에게 알려준 진리다.
가섭다.
그건 그들이 원하는 바이기도 해.
아, 그러니까 달사냥꾼이 바라는 거는? 아니, 대포 쏘는 거? 나샤마을 주민들도 좋아하고 나도 좋은데? 니네가 왜 말림? 약간 이거죠?
신을 광적으로 숭배하며 그리고 너희는 굴복할 틈도 없이.
아, 진짜 어이없는 놈일세. 야, 엄마.
영자! 뒤에서 빛이 나고 있어!
어? 뭔빛?